윤석열대통령 석방을 위한 제팔십일 회차 기도. 삼십 대 여자 패션 디자이너의 장문 기도. 주님, 국민의 눈을 열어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무릎 꿇습니다. 팔십일 번째 기도입니다. 저는 삼십이 세, 서울에서 작은 패션 아틀리에를 운영하는 디자이너입니다. 옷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천을 다루는 사람입니다. 색을 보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오늘 제 손에 바늘과 실이 아니라 기도를 들고 주님 앞에 섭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의 석방을 위해 팔십일 번째 기도를 드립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은 주님, 국민의 눈을 열어주소서 입니다. 하나님, 진실을 보지 못하게 가린 어둠의 장막을 거두소서. 주님, 저는 패션 디자이너입니다. 매일 원단을 다룹니다. 실크, 면, 울, 린넨, 폴리에스테르. 각각의 천은 고유한 특성이 있습니다. 어떤 천은 빛을 통과시킵니다. 투명하고 맑습니다. 진실이 보입니다. 하지만 어떤 천은 빛을 가립니다. 두껍고 어둡습니다. 뒤에 무엇이 있는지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 지금 이 나라에는 어둠의 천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검은 천입니다. 두꺼운 천입니다. 진실을 완전히 가리는 천입니다. 이 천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첫째, 언론의 거짓 보도입니다. 매일 아침 뉴스를 봅니다. 신문을 읽습니다. 인터넷 기사를 봅니다. 무엇이 나옵니까? 윤석열 내란 주도. 비상계엄은 쿠데타. 국민이 탄핵 원했다. 거짓입니다. 왜곡입니다. 조작입니다. 하지만 국민들은 이것을 믿습니다. 왜? 매일 보기 때문입니다. 반복되기 때문입니다. 다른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둘째, 야당의 선동입니다. 윤석열은 독재자다. 국민을 배신했다. 감옥에 가야 한다. 증거도 없이 외칩니다. 진실은 보지 않고 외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듣습니다. 그리고 믿습니다. 셋째, 소셜미디어의 가짜뉴스입니다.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온갖 거짓 정보가 퍼집니다. 윤석열이 이렇게 했대. 저렇게 했대. 확인도 하지 않고 퍼집니다. 주님, 이 세 가지가 합쳐져서 거대한 어둠의 장막이 되었습니다. 이 장막이 온 나라를 덮었습니다. 국민들이 진실을 볼 수 없습니다. 빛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저는 디자이너로서 압니다. 좋은 옷을 만들려면 빛이 필요합니다.
어둠 속에서는 색을 구별할 수 없습니다. 어둠 속에서는 디자인을 볼 수 없습니다. 빛이 있어야 합니다. 이 나라에도 빛이 필요합니다. 주님, 어둠의 장막을 거두소서. 여리고 성벽이 무너지듯 이 장막을 무너뜨려 주소서. 국민들이 진실을 볼 수 있게 하소서. 주님, 왜곡된 말과 거짓된 보도 속에서도 국민의 눈이 진실을 보게 하소서. 저는 작업실에서 옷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압니다. 정확함입니다. 영 점 일 센티미터만 틀려도 옷이 맞지 않습니다. 색이 조금만 달라도 전체 디자인이 망가집니다. 패턴이 조금만 틀려도 옷의 실루엣이 무너집니다. 정확해야 합니다. 진실해야 합니다. 하지만 주님, 지금 이 나라의 언론은 정확하지 않습니다. 진실을 말하지 않습니다. 첫째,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에 대한 왜곡. 언론은 말합니다. 윤석열이 쿠데타를 시도했다. 진실은 무엇입니까? 야당이 예산을 사조 원이나 삭감했습니다. 국가 기능이 마비됐습니다. 이십이 명의 탄핵을 추진했습니다. 대통령님은 헌법 칠십칠 조에 따라 비상계엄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국회가 해제를 요구하자 여섯 시간 만에 해제하셨습니다. 이것이 쿠데타입니까? 쿠데타는 헌법을 무시합니다. 쿠데타는 국회를 해산합니다. 쿠데타는 권력을 장악합니다. 하지만 대통령님은 헌법을 지키셨습니다. 국회의 요구를 받아들이셨습니다. 진실입니다. 하지만 언론은 보도하지 않습니다. 둘째, 탄핵에 대한 왜곡. 언론은 말합니다. 국민이 탄핵을 원했다. 진실은 무엇입니까? 야당이 백구십이 석으로 일방적으로 탄핵을 강행했습니다. 국민 여론조사. 어떤 조사는 찬성이 많고 어떤 조사는 반대가 많습니다. 조사기관 질문 방법에 따라 다릅니다. 진실은 국민이 분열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절반은 찬성하고 절반은 반대합니다. 그런데 언론은 국민 대다수가 탄핵 찬성이라고 보도합니다. 왜곡입니다. 셋째, 구속에 대한 왜곡. 언론은 말합니다. 윤석열이 범죄를 저질렀다. 진실은 무엇입니까? 아직 재판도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유죄 판결도 받지 않았습니다. 우리 헌법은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습니다.
유죄가 확정되기 전까지는 무죄입니다. 하지만 언론은 이미 대통령님을 범죄자 취급합니다. 왜곡입니다. 거짓입니다. 주님, 이런 왜곡과 거짓 속에서도 국민의 눈이 진실을 보게 하소서. 저는 작업할 때 항상 실물을 확인합니다. 사진만 보지 않습니다. 말로만 듣지 않습니다. 직접 만져봅니다. 직접 입어봅니다. 직접 확인합니다. 그래야 진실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국민들도 그렇게 하게 하소서. 언론이 말하는 것을 무조건 믿지 말고 직접 확인하게 하소서. 자료를 찾아보게 하소서. 여러 의견을 들어보게 하소서. 그렇게 진실을 발견하게 하소서. 주님, 국민이 깨어나 정의를 사랑하게 하시고 두려움보다 진실을 택하게 하소서. 저는 패션 디자이너로서 보는 눈이 얼마나 중요한지 압니다. 좋은 디자이너는 좋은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색을 보는 눈. 빨간색 하나만 해도 수백 가지가 있습니다. 진홍색, 주홍색, 다홍색, 분홍색, 와인색, 버건디색, 마룬색. 모두 빨간색이지만 다릅니다. 일반인은 그냥 빨간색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디자이너는 구별합니다. 이것은 진홍색이고 저것은 주홍색이다. 이 눈이 없으면 좋은 옷을 만들 수 없습니다. 둘째, 디자인을 보는 눈. 어떤 디자인이 아름답고 어떤 디자인이 촌스러운지 이것을 구별하는 눈이 필요합니다. 유행을 따르되 유행에 휩쓸리지 않고 독창성을 추구하되 괴상하지 않은 그 미묘한 균형을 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셋째, 완성도를 보는 눈. 옷이 완성되었을 때 무엇이 부족한지, 무엇이 더 필요한지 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한 땀 한 땀의 바느질, 단추 하나의 위치, 주름 하나의 각도, 모든 것이 완벽해야 합니다. 주님, 국민들에게도 이런 눈을 주소서. 진실을 보는 눈, 정의를 구별하는 눈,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눈. 지금 많은 국민들이 보는 눈을 잃어버렸습니다. 언론이 말하면 무조건 믿습니다. 야당이 말하면 무조건 따릅니다. 다수가 말하면 무조건 동의합니다. 스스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주님, 국민의 눈을 열어주소서. 특히 두려움을 이기게 하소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잘못하지 않았다. 탄핵은 정치 보복이다. 이것은 정의롭지 못하다. 마음속으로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말하지 못합니다. 왜? 두렵기 때문입니다. 내가 윤석열을 옹호하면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 친구들이 나를 이상하게 볼까? 직장에서 불이익을 받지 않을까? 두려움 때문에 침묵합니다. 주님, 이 두려움을 거두소서. 진실을 말할 용기를 주소서. 소수라도 옳은 것을 택하는 용기를 주소서. 하나님, 국민이 정의를 사랑하게 하소서. 저는 옷을 만들면서 배웠습니다. 좋은 옷은 정직함에서 나온다는 것을. 첫째, 재료가 정직해야 합니다. 실크라고 하면서 폴리에스테르를 쓰면 안 됩니다. 면이라고 하면서 혼방을 쓰면 안 됩니다. 정직해야 합니다. 둘째, 과정이 정직해야 합니다. 한 땀 한 땀 정성을 다해야 합니다. 대충 만들면 금방 드러납니다. 정직해야 합니다. 셋째, 가격이 정직해야 합니다. 원가가 십만 원인데 백만 원을 받으면 안 됩니다. 정직해야 합니다. 정직함이 없으면 좋은 옷을 만들 수 없습니다. 주님, 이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의가 없으면 좋은 나라가 될 수 없습니다. 지금 이 나라에는 정의가 무너졌습니다. 옳은 사람이 감옥에 갑니다. 거짓말하는 사람이 권력을 잡습니다. 일하는 사람이 비난받습니다. 선동하는 사람이 박수받습니다. 이것이 정의입니까? 아닙니다. 주님, 국민이 정의를 사랑하게 하소서. 정의가 무엇입니까? 옳은 것은 옳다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른 것은 그르다고 지적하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이 잘못하지 않으셨다면 잘못하지 않았다고 말하는 것이 정의입니다. 탄핵이 정치 보복이라면 정치 보복이라고 말하는 것이 정의입니다. 국민이 이것을 알게 하소서. 국민이 이것을 말하게 하소서. 주님, 그렇게 이 땅에 새로운 빛이 비추게 하소서. 저는 매일 아침 작업실 창문을 엽니다. 어둠이 물러가고 빛이 들어옵니다. 그 순간이 좋습니다. 왜? 새로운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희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제의 실패는 잊혀지고 오늘의 가능성이 펼쳐집니다. 주님, 이 나라에도 그런 아침이 오게 하소서. 어둠의 장막이 걷히고 진실의 빛이 비추는 아침.
국민의 눈이 열리고 정의가 회복되는 아침. 대통령님이 석방되고 나라가 다시 일어서는 아침. 그런 아침이 오게 하소서. 그 아침은 어떤 아침입니까? 첫째, 진실이 승리하는 아침입니다. 거짓이 무너지고 진실이 드러나는 아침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잘못하지 않았다. 그는 나라를 위해 일했다. 우리가 속았다. 국민이 깨닫는 아침입니다. 둘째, 정의가 회복되는 아침입니다. 억울한 사람이 풀려나고 거짓말한 사람이 심판받는 아침입니다. 옳은 것이 옳다고 인정받고 그른 것이 그르다고 지적되는 아침입니다. 셋째, 희망이 생기는 아침입니다. 이 나라가 살 수 있구나. 정의가 이길 수 있구나. 포기하지 않아도 되는구나. 국민이 희망을 갖는 아침입니다. 주님, 그 아침을 준비하게 하소서. 저는 디자이너로서 새 옷을 준비합니다. 대통령님께서 석방되시는 날 입으실 옷을 준비합니다. 밝은 색의 정장입니다. 희망의 색입니다. 자유의 색입니다. 국민들도 준비하게 하소서. 석방의 날을 준비하게 하소서. 환영할 준비를 하게 하소서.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말할 준비를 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주님, 팔십일 번째 기도를 드렸습니다. 처음 기도할 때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열 번쯤 기도하면 석방되시겠지. 하지만 팔십일 번이 되었습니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팔십이 번, 구십 번, 백 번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석방되실 때까지. 주님, 저는 작은 디자이너입니다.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기도는 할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작업실 문을 열기 전에 기도합니다. 매일 밤 집에 돌아와서 기도합니다. 천을 재단하면서도 기도합니다. 바늘로 꿰매면서도 기도합니다. 옷을 완성하면서도 기도합니다. 주님, 대통령님을 석방시켜 주소서. 주님, 국민의 눈을 열어주소서. 어둠의 장막을 거두소서. 진실을 보게 하소서. 정의를 사랑하게 하소서. 두려움보다 진실을 택하게 하소서. 새로운 빛이 비추게 하소서. 믿습니다. 확신합니다. 기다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